팀 소개 좀 해주세요 아뭐 어 저희는 노래 좀 한다고 하는 사람들끼리 아고잘하네 없어요? 아니 팀 소개해달라고 팀팀 <laughs> <팀> 소개. <laughs> 아, 이제 소개를 그냥 했다고 치고. 자, 팀 이름이 되게 특이한데, 팀 이름을 이렇게 짓게 된본케이사연이니다 제가 집름하다가감자를 듣고 어요 근데, 그 보아생명이었어요. 보아생명? 아우터리 강자님. 강자 먹자 방언도 틀렸어요. 팀 이름이 취향 저격이에요 누가? 이친구가 왜? 아니 지금 팀 이름 뭐아까려고 여쭤보셨는데 제가 듣고 있다고 해서 취향 저격이에요 아오그쪽 음. 고등부 회장님이 평소에 사냥안 듣고 가요 많이 아니, 아니, 아니요 아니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요 <laughs> <laughs> 조금 있다가 알았지? 네, 인사해주세요 어, 안녕하세요 저희는 좀 크게 시작 예예예 많이 예, 예예해세요 예, 예, 예. 고추장 참치 아 <laughs> 고추장 참치라고 인사할 고추장 참치라고 좀 크게 해 근데 문 저희인 거 알아, 이렇게 말해도 돼요? 누가 알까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문선니다아이런거 말하지마 네가낸다고 입으로? <laughs> 아.. 좀, 좀, 좀. <laughs> 여기, 여기. 오케이 우리 그.. 브로그드의 고급 고급 그.. 이스라엘 뉴브리드의 6월 9시라는 노래는요 말하는 대로입니다 뭘뭐 이스라엘 뉴브라였요 뉴브리드 뉴브리드 사랑의 빛들요 한이랑 메드 클라운 노래 중에 못 먹는 감으로 선정했고요 가사는 다 저희가 수정했어요. 아... 차에서도 그래서 그, 제가 항상 찬양을 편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. 아 저는 뭐 회식 자리에서나 뭐 이런 노래방 같은 데서 찬양을. 노래방에서요? 그 게... 아예 그렇죠. 회식 헬... 헬... 자리에서요? 아 그럼요. 아, 아 그러면 병에다가 수건을 꼽고 부르시던 게 찬양이었나요? 아 뭐. 너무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우승은 고추장, 참치! <잔치> 파이팅이팅 <목소리도> 시작! 동화선녀 강한 돌리 감자선매 파이팅어벤져파이팅